여기는 서울 중랑구에 있는 그 용마산 그 폭포공원의 바로 주차장입니다. 자, 이 주차장 밑으로 상당히 이런 금이 크게 간 모습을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금간 곳 쪽으로 우리가 다우징을 해보면 그 동공 반응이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을 봅니다. 자, 이 동공 반응이 보여지는 모습. 여러분 주차장에 상당히 금이 많이 간 모습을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창호 목사님께서 용마산 그 주차장에서 다우징하는 모습을 봅니다. 자, 거기서 시도해 주시고요. 지금 그 현상이 어떤 현상입니까?
공간이 있는데 밑에서 지금 철반응이 강하게 있어요.
예. 예. 아, 철반응이, 그러니까 철반응이 나타나는 다우징 탐사다 이거죠?
예, 이게 딱, 예, 근데 철반응이 특이한 게 여기 공간을 지나면 또 철반응이 나오고 또 지나면 나오고 계속 이렇게
네. 예. 아, 그럼 격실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까?
지금 격실로 돼 있어요. 밑에가 공간은 따로 있고 지금 공간 사이에 이 지금 쇠반응이 나타나는 거니까
아, 격실로. 아, 네.
이 격실이 크고 철반응 커요.
아, 격실이 어떻게 큽니까? 아, 크고,
폭이 굉장히 넓어요.
폭이 굉장히 넓다. 여기는 용마산 주차장입니다. 아, 여기는 용마산 공원 안에 있는, 폭포공원 안에 있는 거대한 그 암벽을 보십시오. 그 암벽 바로 밑에 축구장입니다. 축구장에서도 동일한 다우징의 형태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용마산 폭포공원, 서울 중랑구 면목동에 있는 곳입니다.
안 보여서 그렇지.
우리 이창호 목사님, 지금 뭔가 이게 다우징이 돌아가는데 이 현상이 뭡니까?
이 철반응인데 지금 이게 잔디를 깔아놔서 안 보여서 그런데 분명히 아마 여기도 갈라졌을 거예요.
예. 네네. 아, 그러니까 밑에 그 지하 주차장하고, 여기 이 밑에 그 지하 위에 밑에 지하 주차장이 아니고 그 주차장하고 여기 똑같은 반응이 나온다는 거죠.
격실이, 예. 운동장. 예. 그렇죠. 예.
예. 여기에 우리가 다우징 탐사를 해보면 여기 관계자들은 저 밑에 물탱크가 있다고 그러는데 물탱크가 뭐 수십 개가 됩니까? 그런데 우리 다우징에서는 상당한 그런 철반응과 격실이 많이 잡힌다는 것입니다.
이창호 목사님께서 축구장에서 이제 나와서 철제로 이렇게 쌓은 축구장에서 나와서 지금 그 다우징 탐사하고 지금 동일한 그런 반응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 중랑구에 있는 용마산 그 폭포공원입니다. 우리가 이제 용마산 폭포공원에 주차를 대고 3,000원 주고 대고 그 주차를 세워놓고 계단을 이제 밟고 올라오면 바로 큰 축구장이 있고 여기 테니스장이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메인 포커스죠. 여기 큰 이제 폭포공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차장에도 지금 우리가 그 땅굴 징후 반응과 철 반응, 격실 반응, 또 여기 계단 올라와서 축구장에도 철 반응과 또 격실 반응이 또 공간 반응이 동일하게 났고 또 이제 폭포공원으로 저희들이 이제 이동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남굴사가 5월 25일 날 여기서 직선거리로 4, 5km 지점인 남양주 그 수석동 야산에서 우리가 50mm 시추 케이싱 작업을 통해서 우리가 녹취를 했습니다. 그때 이제 2015년 6월 2일 날 오후 7시 6분경에 녹취된 소리가 뭐냐면 지난 5월 17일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 그 광장이 바로 이제 이 현장이고 메인 포커스인 여기 폭포 광장으로 저희들이 지금 이동을 할 것입니다. 자, 폭포 광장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거기서 우리가 남굴사가 6월 2일 날 오후 7시 6분경에 지난 5월 17일 서울 용마산 중앙광장 그 포커스인 폭포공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옛날하고
예?
똑같아.
똑같아. 자, 여기는 용마산에서 이제 주차 요금을 내고 바로 주차를 세우는 바로 주차장입니다. 공간상으로 1층, 2층, 3층이 없지만 제일 낮은 곳이 바로 주차장에 남굴사 대표가 타고 온 차를 이제 우리가 타고 이 안에서 USB로 남굴사가 2015년 6월 2일 오후 7시 6분경에 경기도 남양주 수석동 야산에서 50mm 케이싱 시추 작업을 통해서 녹취한 소리를 이제 차 안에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안 보였습니다만, 예. 좀 보이시는 지금 이곳은
지금 처음이네요.
없이 나오셨는데요. 여기가 나온 같은 중앙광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를
그대에서 지금 촬영입니다. 여러분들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듣고 싶은 노래, 아시고 싶은 노래, 한번
한번 한국 말씀을 부탁드리고.
한국 말씀을 부탁드리고.